네, 안녕하세요. 성우의 부동산 일기입니다. 아, 오늘 그 이제 집주인들이 실거주한다고 들어가면서 임차인들 내보내고 사실은 월세, 전월세 맞추는 경우가 실제로 많이 있어요. 제가 부동산을 해보니까 어, 워낙에 뭐 이 년 전에 맞춘 임대차 보증금 예컨대 뭐 오억이면 지금 한 팔억, 한 이 년 만에 막 한 이, 삼억 오른 경우도 많거든요. 한 오억에서 팔억 오른 경우는 되게 흔해요. 그러니까 이제 새로 맞추는 거죠. 새로 맞추고 이제 적당하게 뭐 내 딸이나 내 어머니가 들어간다라고 하고 내 보내고 이제 새로 맞추면은 나 쫓겨난 사람 입장에서는 이제 속은 거죠. 그러니까 아, 나 이거 안 되겠다. 이거 손해배상 청구해야겠다라고 해서 실제로 소송이 진행되는 경우도 있고 뭐 내용증명 같은 경우는 많이 왔다 갔다 합니다. 근데 이제 정확하게 얼마 내가 손해배상 청구할 수 있는지 궁금하시죠? 그래서 제가 한번 한번 가르쳐 드릴게요. 그러니까는 기준은 뭐냐면 어 오억에 살고 있던 임, 임차인이 전세 오억 임차인이 나 집주인이 나 들어갈 거야 라고 해서 속여가지고 임차인 내쫓고 팔억짜리 전세를 새로 맞췄어요. 그런 경우에 아, 속여가지고 나간 임차인은 임대인한테 어 당신 왜 나 속였냐, 뭐 어? 실거주 한다며 거짓말이었네, 새로 맞췄네 라고 하면서 얼마를 청구할 수 있는지 손해배상액을 한번 제가 계산해 드릴게요. 오억이 팔억 된 상황이에요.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보면 어 여기 보면은 주임법 보면은 갱신 요구 거절되지 아니하였더라면 갱신되었을 기간이 만료되기 전에 정당한 사유 없이 제삼자에게 목적주택을 임대한 경우 손해배상해야 된다라고 돼 있고, 손배액은 손, 손해배상액 예정에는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는 한 당연히 합의는 이루어지지 않아요. 다음 각 호의 금액 중 큰 걸로 한대요. 큰 거. 일 호나 이 호, 삼 호도 있는데 삼 호는 이제 실제로 임차인이 입은 손해액을 입증을 해야 되니까 이거는 좀 입증하기 너무 어렵고 일 호 또는 이 호 두 가지만 보면 되는데 이 두 가지 중에 큰 금액으로 한대요. 그러면 큰 금액? 그럼 이건 얼마고 이건 얼마인지 알아야 뭐가 큰지 알 수 있겠죠? 일 번 볼까요? 갱신 거절 당시의 월차임의 삼 개월분에 해당하는 금액. 어 근데 갱신 거절 당했는데 최근에 갱신 거절 당했거든요. 실제로 상담 오신 분이 갱신 거절 당했는데 이 사람은 전세였어요. 아까 전세 오억에 있었다고 그랬죠? 근데 차임 외에, 그러니까 월차임이 없는데 가로 열고 차임 외에 보증금이 있는 경우에는 차임 외에 보증금 오억이 있죠. 있는 경우에는 그 보증금을 제칠 조의 이 각 호 중 낮은 비율에 따라 월 단위의 차임으로 전환한 금액을 말한, 포함한다라고 돼 있어요. 환산월 차임. 그럼 칠 조의 이가 볼까? 뭔가 볼까요? 칠 조의 이 바로 밑에 있네요. 칠 조의 이. 보니까 다음 각 호 중 낮은 비율이래요. 이 칠 조의 이 보니까 일 호가 있고 이 호가 있어요. 일 호는 은행법에 따른 은행에서 적용하는 대출금리와 지역경제 고려 대통령을 정한대. 이거 대통령 눌러볼까요? 얼마인가? 눌러봤더니 어, 일 호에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비율은 연 일 알이래요. 그러면은 어, 십 퍼센트예요. 십 퍼센트. 이거는 십 퍼센트. 일 호는 십 퍼센트예요. 낮은 비율이니까 일 호는 십 퍼센트 상당히 높죠. 그리고 한국은행에서 공시한 기준금리에 대통령령 정하는 이율을 더하래요. 그냥 기준금리에다가 대통령령으로 정한 이율 더하래요. 기준금리 요번에 영 점 이오 퍼센트 올렸다고 많이 텔레비, 아, 텔레비나 뭐 신문이나 뉴스에 나오죠. 대통령령으로 정한 비율 거기 더하라는데 기준금리에다가 얼마인가 볼까요? 대통령령은 연 이 퍼센트래요. 어, 이건 연 십 퍼센트였는데 이건 연 이 퍼센트네. 근데 기준금리가 얼마일까요? 기준금리, 한국은행 기준금리 영 점 칠오 퍼센트죠. 이거 뭐 한번 찾아볼까요? 너무 쉽죠? 여기 보면 그냥 치면 바로 나와요. 예컨대 어, 한국은행 은행 기준금리, 한국은행 기준금리 치면 어, 영 점 영 점 칠오라고 나오죠. 최근에 영 점 이오 퍼센트 올려서 요즘 뭐 금리 올랐다고 그러잖아요. 언제 올랐어요? 보시면 나오네요. 이때 이천 뭐 이때 올렸네요. 구월 달에. 구월 맞죠? 네. 그러면 이 점 칠오 퍼센트가 되는 거예요. 이 점 칠오 퍼센트. 이 호는 이 점 칠오. 이 호는 이 점 칠오. 여기, 여기, 여기 이 호는 이 점 칠오. 일 호는, 일 호는 십 퍼센트. 근데 뭐라고 그랬어요? 갱신 거절 당시 각 호 중 낮은 비율. 그럼 뭐가 낮아요? 이 점 칠오가 낮죠. 이 점 칠오에 따라 월 단위의 차임으로 환산, 월 단위의 차임으로 전환하래요. 보증금 있을 때는. 그럼 한번 전환해 볼까요? 보증금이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? 제가 오억이라고 그랬죠. 오억. 그러면 보증금이 오억이고 곱하기 영 점 영칠오. 아, 영 점 영. 아, 곱하기 영 점 영이칠오 하면 천삼백, 천삼백칠십오만 원이 나오는데, 그걸 월 단위로 차임으로 하라는 거 나누기 십이를 하면 백십사만 오천 원 정도가 나와요. 백십사만 오천 원 정도가 나오고, 백십사만 오천 원 정도가 나오면은 어, 차임의 보증금이 있는 경우 보증금을 낮은 비율에 따라 월 단위의 차임으로 백십사만 오천 원. 백십사만 오천 원은 삼 개월분이래요. 백십사만 오천 원 삼 개월분.
백십사만 오천 원에 곱하기 삼 개월이래요. 그러면 삼백사십삼만 칠천사백구십구 원, 한 삼백오십만 원 돈 정도. 네, 뭐라고 그랬어요? 여기서 뭐라고 그랬냐면, 근데 뭐라고 그랬어요? 어, 다음 각호 중 큰 금액으로 한대요. 큰 금액. 그러면 큰 금액으로 하면 아까 얼마 나왔어요? 삼백사십삼만, 삼백오십만 원 정도 나왔죠? 삼백오십만 원 정도 나왔어요. 어, 일 호. 이게, 이게 삼백오십만 원 정도 나왔어요. 그쵸? 그러면 이제 이 호만 보면 돼요. 이 호만 보면 되는데, 임대인이 제삼자에게 임대하여 얻은 환산월차임액과 갱신 거절 당시 환산월차임 차액의 이 년분이래요. 그러면, 그러면 갱신 거절 당시 환산월차임은 여기 계산했죠? 환산월차임이, 어, 환산월차임이 계산 아까 다시 다, 다 해봐야겠네. 계산을 다 했는데, 그러니까 말하자면 얼마였어요? 그 오억이었죠, 오억. 환산월차임액이 오억이었고, 곱하기 아까 이 점 칠오 퍼센트였죠? 그럼 영 점 영이칠오 나누기 십이는 백십사만 원이었어요. 백십사만 오천 원 정도였어요. 백십사만 오천 원 정도. 그러면 백십사만 오천 원. 어, 환산 월탄 차임액과 갱신거절 이 백십사만 오천 원이요. 이거 적어도 근데 계속 다 사라지네요. 백십사만 오천 원. 백십사만 오천 원 제가 적어 놓을게요. 백십사만 오천 원이고, 그러면 임대하여 얻은 환산 월차임액 얼마가 볼까요? 임대하여서 얼마 얻었어요? 이 사람이 팔억 얻었죠. 팔억. 어, 많이 올랐네요. 팔억. 팔억 올랐는데 곱하기 영 점 영이칠오 나누기 십이 하니까 얼마예요? 백팔십삼만 삼천 원. 백팔십삼만 원 정도 나왔네요. 백팔십삼만 원. 그러면 백팔십삼만 원, 백십사만 오천 원, 백팔십삼만 원. 환산 월차임액과 환산 차액, 차액을 한번 구해봐야겠네. 그러면은 백십삼만에서 아까 백십사만 오천 원 정도 됐었죠? 백십사만 오천 원 하면 육십팔만 삼천삼백삼십삼 원 나오네요. 근데 아, 여기서 뭐라고 그랬어요? 이 년분이래요. 이십사 개월이죠? 그러면 곱하기 이십사 하면 천육백만 원, 일십, 백, 천만, 십만, 백만, 천만, 천육백오십만 원 정도가 나와요. 천육백오십만 원 정도가 나오면 어, 뭐가 더 많아요? 천육백오십만 원이 더 많죠. 그러니까 이 호가 천육백오십만 원이에요. 일 호는 아까 어, 갱신거절 당시 월차임의 삼 개월분이니까 백십사만 원 정도 나왔잖아요. 갱정, 갱신거절 당시 월차임, 갱신거절 당시 월차임 백십사만 원 정도 나왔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삼 개월 해봤자 뭐 삼백 얼마 정도 아까 계산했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훨씬 커요. 차액의 이 년분에 해당하는 게. 그래서 천육백오십만 원이 손해배상액이 되고 요거를 청구하면 돼요. 근데 또 한 가지 뭐가 있냐면 이 사람이 실제로 나 자기가 실거주한다고 거짓말하고 나 내보냈는지 확실하지가 않잖아요. 그때 동사무소 가가지고 그 확정일자 받았는지 확인해보는 방법도 있어요. 있지만 또 한 가지 뭐가 있냐면 보통 뭐 네이버 같은데 네이버 부동산 같은데 들어가면 네이버 부동산 들어가 보면은 뭐 엄청나게 그게 많아요. 그러니까는 예컨대 전세계약이 요즘 임대차 신고뿐만 아니고 확정일자를 받으면은 여기 떠요. 그러니까 예컨대 뭐 제가 예컨대 예컨대 뭐가 있을까요? 뭐 아무데나 예컨대 아무데나 보면은 용산 뭐 센트럴파크 해링턴 스퀘어 딱 치면 여기 보면은 호갱노노도 뜨고 그 이렇게 뭐 전세 이렇게 하면은 전세 매물들이 쭉 뜬단 말이에요. 그럼 예컨대 이게 눌러보면 이렇게 눌러보면은 어 이게 눌러보면은 아무거나 눌러보고 눌러보면은 뭐 시세 실거래가 나온 거 보면은 지금 여기는 시세 실거래가 없는데 어 이거 지금 아직 미등기 미등기 아파트여서 시세 실거래가 지금 없는 건데, 네, 그렇긴 한데 어쨌든 자기 집이 대충 얼마에 떠는지 나와요. 예컨대 이런 식으로 보면은 뭐 매매 실거래가 보면 이십억 얼마 이렇게 돼 있고 뭐 십팔억 돼 있고 몇 층 몇 층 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내 동호수가 몇 동 몇 호인데 어 내가 이 집을 쫓겨나고 나가지고 예컨대 몇 층인데 내 집이 몇 평인데 그 집에 이렇게 실거래가 뜬다 라고 하면 의심해 볼 수 있는 거죠. 어차피 잘 따져보면은 뭐 그 층에 내가 나온 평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단 말이에요. 그러면 근데 한 집은 두 개 정도 나오는데 한 집은 확실히 집주인이 살고 있어. 그런 경우에는 상당히 의심해 볼 수가 있는 거죠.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일단은 좀 어느 정도 증거가 확보가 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손해배상액을 계산하시면 어, 손해배상 청구를 하시면 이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 네, 그럼 이상으로 성부동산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